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위원장에 출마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의제를 전국의 의제로 삼아서 우리 서울시의 노동조건을 전국의 노동조건 이상으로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 폐지를 들고 나왔습니다. 우리 지방공무원의 삶을 옥죄고 있는 행안부를 흔들어서 우리의 삶들을 한 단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을 꼭 지켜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위원장에 출마하면서 저와 함께 일할 서울시청의 지부장 후보, 서울지역본부의 본부장 후보를 함께 모시고 왔습니다. 차례대로 지부장 후보인 김양수 지부장 후보, 그리고 서울지역본부의 본부장 후보를 모시고 잠깐 유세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2번 서울시청 지부장 후보 김양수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날카로운 귀 신중한 입의 김경용 전국위원장 후보와 함께 그 뜻을 함께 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는 행정안전부 폐지, 행정안전부를 크게 흔들어서 국가직과 지방직의 승진 차별 해소 제1의 안건으로 삼고 있습니다. 국가직은 입직 후 10년이면 사무관을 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지방직은 어떻습니까? 20년이 돼도 사무관을 달까 말까 합니다. 이 불합리한 제도 반드시 뜯어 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초과근무수당 100% 근로기준법에 적용될 수 있도록 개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근속 승진의 문제, 이 또한 반드시 개선해야 될 사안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 김경용 전국위원장 후보와 서울 조헌식 서울본부장 후보, 서울시청 지부가 뜻을 합쳐서 반드시 개혁하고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 있을 전국 공무원 노동자 임원선거에 100% 지지와 협력 부탁드리면서 기호 1번 조헌식 본부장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서울 본부장으로 출마한 기호 1번 조헌식입니다. 저 현재 강서구청에 있고요. 저희 강서구청은 2016년도 박근혜 탄압 속에서도 성과급 균등분배를 지켜내서 현재까지 4급 국장들까지 성과급을 노조가 반납받아서 직급별로 균등분배하고 있습니다. 작년 공무원 노조가 법내에 들어와서 대정부 교섭을 시작했습니다. 서울 본부는 서울 조합원들이 고통받고 있는 수당의 현실화 문제를 정부 교섭의 제1안건으로 중앙조합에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중앙조합에서 서울의 요구를 무시해서 정부 교섭에서 서울의 요구가 자꾸 부속안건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본부장이 된다면 2020년도 대정부 교섭에서는 위원장으로 출마한 김경용 후보와 함께 광역시 수당 신설 등 서울의 요구사항인 수당의 현실화 문제를 정부 교섭의 제1안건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탄압을 이겨낸 투쟁의 결기로 갑질하는 행안부 끌어내리고 서울조합원들의 요구사항 하나하나 관철해서 2020년도가 세금 도둑이라는 오명을 벗는 원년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서울조합원들의 요구사항들 제대로 관철할 수 있고 투쟁할 수 있는 본부장 후보의 기호 1번 조원식 기억해 주십시오. 투쟁과 성과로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장 후보는 2번, 본부장 후보는 1번, 그리고 서울청 지부장은 2번, 서울시까지 압도적인 지지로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에 당선돼서 우리의 존중받는 일터 완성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절!